졸업하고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? 라고 했을 때 제가 어른들이 들으면 욕할 만한 쓸데없는 짓을 잔뜩 하겠습니다 이랬거든요. 근데 진짜 그걸 <laughs> 잔뜩 해서 유튜버가 됐어. <laughs> 너무 효율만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평범해지고 많은 걸 놓칠 수 있다.
죽어가는 그린룸에 활기를 띄워줄 그녀가 왔다. 이연!
인간, 와!
와! <laughs>
인간 비타민이요? <laughs>
어떻게 지내셨습니까?
저요?
네.
저는 백 년 만에 연애를 해가지고. <laughs>
어쩐지 요즘 연락이 없더라고.
아, 진짜 몇 달 만에 왔어.
내가 필요 없어진 거지.
아니, 항상 잘 지내고 계시니까.
우리 쇼인드 연애는 여기까지였다.
항상 믿고 있으니까.
우리 벌써 이제 오 년 차 아닙니까? 크리에이터, 창작자로서의 삶을 산 지 이제 오 년 차가 된
누구나 창작은 오래 하지만 그걸 이제 업으로 삼게 된 지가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크리에이터 하면서, 그러니까 유튜브가 주축이긴 하지만 진짜 창작자로서 해볼 수 있는 거는 되게 다양하게 많이 해본 것 같아요. 그거를 이제 꾸준히 해나간다는 거가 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연님이 이제 꾸준히 창작 활동을 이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 있었던 비결이랄까.
음. 저의 경우는 재미없는 일들은 진작 포기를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진짜 다양한 일들을 해봤거든요.
네.
전시도 해보고 콜라보해서 새로운 제품, 커머스 그런 제품을 만들기도 하고, 그리고 뭐 오디오 콘텐츠 플랫폼도 이곳저곳에서 해보고 강연도 해보고 그랬는데요.
음, 맞아.
그 안에서 오히려 계속 하다 보니까 내가 진짜 계속하고 싶은 건 뭐지? 그리고 진짜 재밌었던 건 뭐지? 이 질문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같이 일하는 비즈니스 담당자분이 계신데 그분께 제가 그냥 말씀을 드렸거든요.
음,
물건을 판매하는 거는 당분간은 좀 안 하기로 했어요. 해보니까 그거를 꼭 내가 판매를 해야 될까? 내가 꼭 그거를 콜라보를 해야 될까?
음,
내 경험적인 걸로 예전에 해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경험도 했고 거기서 제가 더 이상 재미라든가 이런 걸 찾을 수는 없어서.
음,
또 이상하게 계속 하고 있는 건 책을 쓰는 건데 <laughs> 책 쓰는 거는 아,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계속 쓰기는 하거든요. 그런 식으로 내가 다양하게 해보면 오히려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거를 끊어내는 과정이 저는 어떻게 보면 꿈을 찾는 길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예를 들면 디자인을 업으로 삼았을 때 디자인을 끊어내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러려면 다른 동아줄을 찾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놓으려면 공부 안 할래? 라고 했을 때 대책 없이 안 하는 거 말고 공부가 아닌 다른 무언가를 찾았을 때 공부를 쉽게 놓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싫어하는 것들을 좀 안 하는 방식으로 하다 보니까 내가 좋아하고 계속 할 수 있는 걸 반대로 찾은 거예요. 신기하게 말하는 거는 지금 오 년, 육 년째 하고 있는데 질리질 않더라고요.
음.
그리고 앞으로 내가 사십 대, 오십 대는 어떻게 말할지 엄청 좀 기대가 돼요. 미래가 기대되는 일이 뭔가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의 힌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우리가 그냥 겉으로 봤을 때는 그냥 유튜브만 한 것 같지만 계속 새로운 거를 시도하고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떤 게 하나 잘 된다고 해서 그것만 추구하면 그 기회들을 놓치는 것 같은데, 내가 잘 되고 있는 것들이 있을 때 그때가 좀 시도해보기 좋잖아요. 그러면서 여유가 생겼을 때 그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거는 조금씩 이제 쳐내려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고.
맞아요. 이게 진짜 너무 맞는 말인 게 제가 실용적이고 효율적인 걸 진짜 좋아했거든요. 실용적인 것만 추구하다 보면 너무 많은 것들을 포기하게 되더라고요. 쓸모없다는 이유로. 근데 가능성은 대체로 쓸모없는 것들 사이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.
음.
어, 거기가 약간 미네랄이 많은 노다지인데, 그리고 거기가 블루오션인데, 어떻게 보면 유튜브도 딱 처음에는 잘 아웃풋이 안 나오고 뭔가 잘 안 되는 일처럼 보이잖아요. 그 처음에는 거의 찐 쓸모없는 일이란 말이에요.
네.
근데 그런 게 진짜 많은 가능성을 품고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는 어릴 때 인생 최초의 인터뷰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학교 졸전 중에서 대표로 인터뷰를 하게 된 거예요.
음. 음.
졸업하고 어떤 걸 하고 싶으세요? 라고 했을 때 제가 어른들이 들으면 욕할 만한 쓸데없는 짓을 잔뜩 하겠습니다 이랬거든요. 근데 진짜 그걸 <laughs> 잔뜩 해서 유튜버가 됐어. <laughs> 그래서 좀 너무 효율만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평범해지고 많은 걸 놓칠 수 있다? 그런 생각 들었어요.
아, 그, 그 비효율적인 거 얘기했는데 책을 계속 쓴다고 했잖아요. 책만큼 비효율적인 게 없다?
진짜 책이 최고 비효율이야.
이게 롱폼 콘텐츠의 끝판왕이거든요.
그 내가 글을 잘못 쓰면 완전 환경오염이야. <laughs> 나무야 미안해.
좀 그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, 이 꾸준히 할 수 있는 그 동력은 무엇이었을까요? 그러니까 뭐 재미있는 걸 했다는 거 외의 걸로.
사실은 죄책감 없이 잘 쉬었던 것 같아요. 나의 특이점은 이상하리만큼 여유로운 것이다. 그러니까 저는 막 그렇게 막 쪼거나 막 엄청 열심히 해서 막 엄청 성의껏 하는 걸 잘 못하거든요. 네. 이를테면 뭐 위플래시 같은 교수님을 만나면 저는 진짜 그냥 바로 전과.
살인, 살인.
<laughs> 아니야, 나는 그냥 어, 전과.
아, 전과. 아, 나는 전과범이 될 거라.
아, 전, 전과범이요?
<laughs> 살인해서.
<laughs> 저기요. 저 그런 생각 안 해요. 아무튼 저는, 저는 과를 옮길 거예요. 전과범이 될 건 아닌데. <laughs> 힘이 붙일 때 저는 쉬고 거리를 두는 편이에요. 그리고 그게 그리워질 때까지 냅둬요. 그게 그리워지지 않으면 유감이다. <laughs>
근데 그런 것도 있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일이 있잖아요.
그건 이제 또 치트키가 있는데 다행히 저는 제가 가장 똑똑한 시간대를 알고 있거든요.
네. 네.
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제일 똑똑해요. 그래서 아침에 해요. 뭔가 이거 안 된다, 오늘 밤새야지가 아니라 빨리 자고 일어나서 내일 해야지 이렇게 해요.
저는 워낙 P형이다 보니까, 즉흥형이다 보니까, 특히 자극추구형이다 보니까 이거는 그래도 해야 된다. 그때는 저한테 치트키인데 저는 확실한 보상을 줘요.
아, 뭐 예를 들면?
예를 들면 내가 이거 오늘날 끝내면 먹고 싶은 거 그냥 맘껏 시켜 먹는 거야. 근데 샹거.
마라탕이다.
<laughs> 샹거에 꿔바로우.
오케이, 오케이.
그리고 제가 즉흥형이니까 계획을 잘 안 해놓는데 이래서만큼은 노는 거를 미리 계획해놔요.
아,
그럼 이날 진짜 내가 맘 편히 놀려면 이걸 해놔야 돼.
맞아. 아, 그래서 그 노는 약속 잡아놓으면 죽지 못해 한다.
그래서 저도 그 얘기 앤드류님이랑 엄청 하고 싶었어요. 제가 앤드류님을 통해서 사실은 많이 연결이 됐잖아요. 요즘에는 연결된 걸 확장된 걸 좀 응축하고 있거든요. 진짜 딱 삼십 대가 되자마자 생각보다 너무 놀랐던 게 그 결혼이라든가 이런 얘기를 진짜 많이 하는 거예요. 그 압박도 너무 심하고 그런 게 되게 좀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.
음, 음.
뭔가 내가 무언가에 너무 피로감을 느끼고 있을 때는 단절을 좀 하면 좋은데 저는 카톡 상태명을 진짜 무섭게 해놨어요.
연락이 느릴 수 있습니다. 답장이 느릴 수 있습니다.
업무 연락만 받습니다. <laughs> 친구들, 친구들.
나보다 심하네. 저는, 저는 답장이 느릴 수 있습니다거든요. 이 사람 더 심해.
그래서 뭔가 저는 창작자라든가 어떤 일이든 연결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인간관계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만큼이나 잘 차단하는 것도. 음.
아, 근데 저는 이 질문이 너무 싫어요. 사십 대, 오십 대 때 뭐 하고 있을 것 같아요? 목표가 뭐예요? 이러면 아, 꼭 뭔가 하나를 정해서 그걸로 향해만 달려가야 되는 건가?
아, 맞아. 꿈이 뭐예요?
꼭 그걸 지금 정해서 말해줘야 되는 건가?
저는 그럴 때 이런 답변을 해요. 그냥 되게 귀여운 할머니 되고 싶다고. <laughs> 제가 생각하는 귀여운 할머니는 운동하고 해서 운동 잘하는 할머니. 제일 귀여워.
그러면 창작자로서 우리가 좀 좋은 점 많이 얘기했잖아요.
맞아요.
제일 힘든 점은 뭐예요?
제일 힘든 점은 아무래도 회사 다닐 땐 그게 좀 보였어요, 미래가. 그게 이제 단점이자 장점이죠. 이 회사를 계속 다니면 뭐 진급을 하고 앞으로 이걸 하고 다음엔 저런 역할을 맡고 이게 보였는데 창작은 그게 좀 잘 안 보여요. 어, 너무 여지가 많아서.
아, 선택지가 많으니까.
어, 선택지가 많으니까 그만큼 더 불안할 수도 있죠. 근데 저도 심각한 자극 추구형이라 그 자극이 좋습니다. <laughs> 내가 내 인생의 소설을 내가 직접 계속 쓰면 좋겠다?
한동근이세요?
아, 열받아. <laughs> 아우, 킹받아. <laughs> 이 소설의 끝을 써보려 해.
<laughs> 끝을 어떻게 마무리 지으실 건가요?
귀여운 할머니.
귀여운 할머니. <laughs>
<laughs> 요가킹이 될 거야. 그래서 나에 대해서 뭔가 내가 나만의 빅데이터를 잘 수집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저희는 자동적으로 콘텐츠 만들면서 그게 되는 것 같아요.
기록이 되니까.
네, 그런 기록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성장하는지도 보고 내 추구하는 것도 보고 그렇게 내가 해놓는 기록 안에서 나를 되게 많이 발견할 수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래서 원래 다음 질문이 연님의 불안을 잠재우는 방법은 뭐예요? 라고, 라고 물어보려고 했었는데 저는 연님이 그게 일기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나?
불안. 네.
라는 생각이 들어요.
요즘 잘 안 써요. <laughs>
아니, 근데 이제는 불안하지 않으니까.
저 우울할 때만 써요.
어, 저도 그래요.
그죠?
어, 저도 뭔가 일이 있을 때만 쓰는 편이고 그거를 씀으로써 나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그 불안함이 덜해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 밖에 제가 불안을 잠재우려면 자기가 어떨 때 제일 불안한지를 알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집이 정리 안 됐을 때 제일 불안해요. 녹초가 돼도 다 치워야 쉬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좀 가장 안심할 수 있는 물리적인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. 내가 불안한 이유가 대체로 뭘 안 하고 있어서인데 그 일을 하면 불안이 좀 줄어드는 거예요. 이를테면 저는 책을 안 쓸 때 그렇게 불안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고흐의 책에 나온 문장에 이런 말이 있었어요. 너는 그림을 못 그려 라는 소리가 들려오면 당장 그림을 그려라. 그러면 그 소리는 잠잠해질 것이다. 근데 저도 항상 나는 똥글만 쓰지 막 이런 생각이 진짜 <laughs> 맨날 맴돌거든요. 근데 이제 뭐라도 쓰고 하다 보면 아, 그 이 정도 똥 그리면 많이 자르면 좀 <laughs> 괜찮아 하면서 아, 그게 제일 힘든 방법인데 제일 효과가 좋은 방법인 것 같긴 해요.
그리고 저 글 쓰는 거에 하나 또 팁이 있는데, 그러니까 글 쓰는 거 말고 똑같아요.
오.
내가 창작물을 만드는 사람이에요. 뭔가 아웃풋이 안 나와.
아, 맞아요.
아웃풋이 안 나올 때가 있어요. 글 쓰는 거를 예로 든다면 뭐라고 써야 할지 이게 안 나와. 글이 좀 별로야. 그러면은 그때는 인풋을 해야 되는 시기예요. 왜냐면은 그 뜻은 내가 아웃풋을 너무 많이 뽑아냈다는 뜻이거든요. 아웃풋이 쏟아져 나올 때까지 뭘 집어넣어야 되는 것 같아요. 그 저는 그냥 반대 걸 해요. 그러니까 글이 안 써지면 글을 읽어요.
아.
글을 읽으면
아, 진짜 좋다. 아, 그리고 약간 그 물 안 준 식물처럼 쭉쭉 빨아들이잖아요?
근데 똑같은 것 같아요. 유튜브가 컨텐츠가 잘 안 나와. 그러면은 다른 유튜브를 엄청 봐요. 다 반대하는 것 같아. 아, 강연 이거 준비하는데 잘 안 돼. 그럼 다른 사람 강연을 엄청 봐요.
아, 근데 그게 오히려 신호네요. 뭐가 안 나온다는 건 뭘 넣을 때다. 아, 결국 보상작용이다. 아, 내가 뭔가 과하게 치우쳐 있으면 그 반대 거를 해라.
네, 네.
오, 제가 더 배우고 가네요.
아이고.
<laughs>
창작이 안 된다. 그러면은 내가 인풋이 부족한 거 아니었나.
음.
그래서 생각해봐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인풋이 부족할 때 제, 제 책을 채워넣으시.
어, 진짜. 모든 멋진 일에는 두려움이 따른다. 아까 이분이 내 글은 똥글 같았지만 이게 사실 똥이 맞아요. 뭐 이 사람을 통해서 소화된 것들이 여기 담겨 있으니까, 그쵸?
<laughs> 맞아, 맞아. 아, 맞아, 맞아.
뭘 드시고 이렇게 쓰셨어요?
두, 두려움이 재료였던 것 같아.
음.
자기 검열이 재료였어요. 진짜 제일 힘들게 쓴 책이에요.
숙변이었다.
근데 오늘 아침에 그, 그, 그 해답을 찾았어.
어, 어떻게?
그 제가 아침에 발견한 문장에 이런 말이 써있더라고요. 모든 확신은 의심 속에서 싹 튼다고. 그러니까 의심을 진짜 많이 해본 사람이 믿음을 가질 수 있다고.
음. 오.
그 제가 믿음을 찾아나가기 위했던 여정이었어요. 음.
오. 좋습니다. 오늘 여기까지?